오늘은 블레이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Blade holder 십오 번, 십이 번 블레이드, 블레이드를 잡아주는 needle holder를 준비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십오 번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포장을 열고 needle holder를 이용해 블레이드를 잡아주세요. 구멍난 윗부분을 잡고 중간 부분에 넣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뺄 때는 뒤집어서 아래 부분을 잡고 조심히 빼주세요. 플라스틱 의료 폐기물 용기에 담아서 폐기해주세요. 자, 이번엔 십이 번을 해볼게요. 윗날 모양이 날카롭게 생겼습니다. 개봉을 해서 needle holder로 잡아주시고 다시 한번 중간 부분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뺄 때는 뒤집어서 빼주세요. 튕기지 않도록 힘 조절 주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